아주 평범해 보이는 제조업체가 있는데요. 이 회사가 지금 실리콘밸리의 빅테크 기업들도 깜짝 놀랄 만한 숫자를 보여주고 있다면 믿으시겠어요?
자, 296%. 이게 뭐냐면요. 2024년 7월에 성장한 이 회사 주가가 오른 수치예요. 거의 4배가 뛴 거죠.
다음 숫자 36.9%. 이게 영업이익률인데요. 보통 제조업에서는 한 자릿수 이익률도 아이고 감사합니다 하거든요. 근데 이건 웬만한 IT 기업들도 부러워할 만한 진짜 말도 안 되는 수준인 거죠.
그리고 마지막으로 55.7%. 이게 작년 매출 성장률입니다. 아니, 회사가 1년 만에 1.5배 이상 커진 거예요. 정말 어마어마한 속도죠. 도대체 뭘 하는 회사길래 이런 성장이 가능한 걸까요?
그러니까요. 궁금하시죠? 창립한 지 37년이나 된 이 전통적인 부품 회사가 대체 무슨 마법을 부리고 있는 걸까요? 자, 지금부터 그 비밀을 하나씩 파헤쳐 보겠습니다.
네. 이 회사의 이름은 바로 산일전기입니다. 그리고 이 모든 성공 신화의 한가운데에는 어찌 보면 아주 평범하고 우리 주변에서도 볼 수 있는 물건이 하나 있어요. 바로 변압기입니다.
변압기가 뭐냐고요? 발전소에서 만든 전기는 엄청나게 강력해서 바로 쓸 수가 없거든요. 그걸 우리 집 콘센트에서 스마트폰 충전할 수 있을 정도로 안전하게 전압을 낮춰주는, 뭐랄까, 전력 시스템의 번역가 같은 역할이죠. 이게 없으면요, 발전소에서 온 전기가 우리 집 가전제품을 그냥 다 태워버릴 거예요. 그만큼 필수적인 장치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 바로 산일전기의 진짜 실력이 드러납니다. 보통 변압기라고 하면 그냥 대량으로 찍어내는 이른바 범용 제품이 많아요. 가격 경쟁도 치열하고 이익도 별로 안 남죠. 근데 산일전기는 그 길을 가지 않았어요. 대신 아주 특별한 고객의 까다로운 주문에 맞추어서 하나하나 맞춤 제작하는 명품 같은 특수 변압기에만 집중한 겁니다. 바로 이 선택이 신의 한 수가 된 거죠.
이게 바로 다른 회사들이 쉽게 따라오지 못하게 만드는 기술의 성벽, 즉 기술적 해자를 만든 비결이에요. 수십 년 동안 매출의 상당 부분을 계속 연구개발, R&D에 쏟아 부은 거예요. 이건 뭐 돈을 벌 때마다 성벽에 벽돌을 한 장씩 더 쌓아 올린 거나 마찬가지죠. 그렇게 수십 년을 쌓았으니 이제 와서 누가 돈 좀 있다고 해서 이걸 단번에 따라잡을 수가 있겠어요? 절대 못하죠.
자, 그럼 이렇게 잘 만든 특수 변압기, 대체 누가 그렇게 간절히 찾는 걸까요? 이제 시선을 태평양 건너 미국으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와, 이 그래프 좀 보세요. 정말 압도적이죠? 매출의 무려 75%가 북미, 그러니까 미국과 캐나다에서 나와요. 거의 뭐 한국에 본사를 둔 미국 회사라고 봐도 무방할 정도예요. 아니, 근데 왜 하필 미국이었을까요? 지금 미국이요, 수십 년 만에 한 번 올까 말까 한 엄청난 인프라 교체 주기, 이른바 슈퍼사이클에 들어섰기 때문이에요. 미국의 전력망이 정말 오래됐거든요. 지은 지 50년 넘은 것들이 수두룩해요. 사람으로 치면 혈관이 다 낡아서 동맥경화가 온 상태나 마찬가지인 거죠.
그러니까 미국 전역에서 제발 이 낡은 변압기 좀 바꿔주세요 하고 난리가 났는데 막상 이걸 제대로 만들 수 있는 회사가 전 세계에 몇 없는 거예요. 수요는 폭발하는데 공급이 턱없이 부족한 거죠. 바로 이 완벽한 타이밍에 수십 년간 칼을 갈아온 산일전기가 저희가 할 수 있습니다 하고 나타난 겁니다. 타이밍이 정말 예술이죠.
그런데요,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미 활활 타오르고 있는 이 시장에 기름을 붓는 격인 두 가지 거대한 흐름이 더해져요. AI와 친환경 에너지입니다.
자, 이걸 보면 딱 정리가 되죠. 산일전기는 지금 세 개의 엔진으로 달리고 있는 거예요. 첫째, 낡은 전력망을 교체해야 하는 기본 수요. 둘째, 전기를 어마어마하게 먹는 AI 데이터 센터라는 새로운 수요. 그리고 셋째, 태양광이나 풍력 같은 신재생 에너지를 전력망에 연결해야 하는 수요. 근데 중요한 건 이 세 가지가 따로 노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AI 데이터 센터 돌리려면 친환경 전기가 필요하고 이 모든 걸 감당하려면 결국 전력망을 더 튼튼하게 만들어야 하거든요. 완벽한 선순환 구조인 셈이죠.
결국 산일전기는 지금 전력망 현대화, AI 혁명, 그리고 친환경 에너지 전환이라는 이 시대의 가장 거대한 세 가지 파도가 만나는 바로 그 한가운데에 딱 서 있는 겁니다.
자, 여기까지 들어보면 산일전기 정말 대단하죠? 거의 완벽해 보입니다. 하지만 현명한 투자자라면 항상 동전의 뒷면도 봐야겠죠? 과연 이 엄청난 성공이 계속될 수 있을까요? 지금부터는 이 화려한 빛 뒤에 숨어있는 그림자, 그러니까 리스크는 없는지 냉정하게 한번 따져보겠습니다.
이 그래프 기울기 좀 보세요. 와, 이건 뭐 완만한 언덕을 오르는 수준이 아니죠. 그냥 수직 암벽을 등반하는 수준입니다. 시장이 산일전기의 미래에 얼마나 큰 기대를 걸고 있는지 이 그래프 하나로 다 설명이 되는 것 같아요.
매출이 꾸준히 늘어나는 것도 대단한데 그것보다 이익이 늘어나는 속도가 훨씬 더 빠르다는 점이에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 회사가 덩치만 커지는 게 아니라 점점 더 돈을 잘 버는 체질로 바뀌고 있다는 아주 좋은 신호입니다.
자, 그럼 산일전기의 미래를 밝게 보는 쪽, 이른바 강세론의 근거는 뭘까요? 첫째, AI, 친환경, 전력망이 하는 앞으로 최소 10년은 갈 메가트렌드의 한가운데 있고요. 둘째, 아무나 못 만드는 기술력으로 이익을 엄청나게 남기고 있죠. 셋째, 늘어나는 주문을 다 소화하기 위해 최근에 공장까지 2배로 늘렸어요. 이미 GE나 지멘스 같은 세계적인 기업들이 산일전기 제품 주세요 하고 줄을 서 있는 상황이고요.
하지만 반대쪽 이야기도 들어봐야죠. 약세론의 걱정거리도 만만치 않습니다. 가장 큰 건 매출의 75%가 미국 한 나라에, 그것도 상위 5개 고객사에 몰려 있다는 거예요. 이건 뭐 달걀을 한 바구니에다 담아놓은 셈이죠. 만약에 미국 정책이 바뀌거나 큰 고객사 하나라도 떨어져 나가면 회사 전체가 휘청거릴 수 있다는 리스크가 분명히 존재합니다. 게다가 지금 주가는 미래 좋은 일들을 이미 다 끌어와서 반영한 거 아니냐, 너무 비싼 거 아니냐 하는 부담도 있고요.